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2022년도에 AR, GPS의 AR 기술을 사용해서 더해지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행은 한국, 일본, 미국을 함께 준비하고 있지만 solar 에너지는 태양열 에너지인데요. 이거는 미국에서만 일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열 에너지는 뭐냐면요. 아마 아실 거예요. Solar 에너지라고 하면 아실 거예요. 지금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앞으로 지금부터 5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미국 인구의 40%가 태양열 에너지로 solar 에너지로 바꿀 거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지금 집에서 내는 전기세, 그게 20만 원이던 15만 원이던 30만 원이던 저희의 어떻게 하냐면 2, 3년 전만 해도 solar 에너지, 태양열 에너지를 내가 집에 설치하고 싶었으면 처음에 드는 비용이 이게 전체 비용이 한 4만 불 정도 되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내가 현금으로 다 내고 사거나 아니면 처음에 한 5천 불이나 1만 불 정도는 내가 먼저 넣어야지만 나머지를 할부를 받아서 진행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solar 에너지를 처음에 할 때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못했었는데 이제는 저희가 어떻게 프로그램을 저희가 GPS에서 이번에 소개를 하게 될 거냐면 GPS에서 소개하는 태양열 에너지는요. 너무나도 좋은 게 내가 소비자를 만나서 예를 들어서 폴김 사장님과 폴김 사장님 댁을 우리가 solar 에너지를 하자라고 컨설턴트를 하면서 얘기를 하면 제가 여쭤볼 겁니다. 지난 3개월에 전기세 내신 거 고지서 달라고. 그래서 와서 거기 평균이 얼마다라고 저희가 신청을 할 때 넣어요. 그러면 그분이 이 사람은 한 달에 이 정도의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그 개수의 그 태양열 에너지를 세팅을 하면 되겠다라고 해서 견적이 나오게 돼요. 근데 그 견적이 보통은 거의 95% 이상의 케이스는 내가 내던 평균 전기세보다 20% 정도가 더 저렴합니다. 그러면 월 20만 원 내던 분들은 월 한 13, 10 얼마가 되는 거죠? 6만 원 정도에 내가 그 태양열 에너지를 25년 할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장점은 뭐냐면 처음에 드는 돈이 하나도 없어요. 매달 내던 전기세를 10%, 20%를 저렴하게 낮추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거를 25년 동안 내가 이걸 다 갚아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더 이상 내는 전기세를 내지 않고 내가 그 할부금을 다 갚은 후에는 그냥 무료로 전기가 발생하는 것만큼 내가 집에서 쓰기는 거예요. 전기세를 내지 않고. 그리고 대부분의 태양열 에너지가 설치되어 있는 집이 그 동네의 똑같은 집과 비교했을 때 5% 정도 집값이 더 오른다라고 합니다. 태양열 설치를 해놓으면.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리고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renewable energy, 태양열 에너지인데요. 그 에너지를 GPS에서 올 4, 4분기에 한 두세 개 도시에서 먼저 테스팅으로 저희가 베타를 먼저 시작을 할 거고요. 2022년도 초부터 저희가 아마 공식 오픈으로 각 지역을 저희가 하나씩 오픈하기 시작해서 저희가 지금 태양열 에너지가 현재 그 주에, 그 도시의 규정상 오픈이 되어 있는 모든 도시에는 저희가 2022년도 말까지 매년 안에 모든 시장을 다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태양열 에너지 정말 너무나도 좋은 비즈니스 저희가 시작하게 될 텐데요. 태양열 에너지 비즈니스의 또 장점은 뭐가 또 하나 있냐면 GPS 사업자분들한테 좋은 건 뭔지 아세요? 한 고객이에요. 한 고객이 2000에서 5000 BV까지 BV가 주어지게 될 겁니다. <laughs> 한 고객만 유치를 하시면 한 고객이 2000에서 5000, 사이즈에 따라 다를 텐데 5000 BV까지도 한 명 고객을 통해서 BV를 받을 수 있는 건 뭐냐? 왼쪽에 두 명이 solar를 하고 오른쪽에 solar 에너지를 두 명이 했다. 그러면 10,000 BV IV가 생겨서 인플루언서 1000이 바로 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좋은 기회에 solar 에너지를 통해서 저희가 소개하게 될 텐데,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가 하는 AR 기술은 뭐예요? 지금 태양열 에너지를 하고 있는, 판매하고 있는 일반 door to door sales나 온라인 회사들은 여러 회사들이 있습니다. GPS에서 solar 에너지를 어떻게 다르게 할 거냐면 VRLU의 EBP commerce 플랫폼을 통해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VRLU 앱에서 내가 아이템으로 가고 거기서 solar 에너지를 누르면 고객한테 상담을 하다가 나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집에 지붕에 이렇게 solar 패널 올라가면 잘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나 걱정된다라고 얘기하면 집 밖으로 잠깐 같이 나가자고 해서 TCL 10 플러스를 갖고 가고 VRLU 앱으로 열어서 solar 에너지를 누르면 바로 그 카메라로요, 그 집을 스캔을 할 거고요. 그 집의 지붕을 스캔을 해서 그 지붕에 맞는 사이즈의 solar 패널이 몇 개 필요한지 이미지가 AR로 바로 작용이 돼서 AI, AR로 바로 거기에서 그 solar 패널이 이 지붕에는 이렇게 세팅이 될 거고 보기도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를 AR 기술로 바로 보여드리고 원하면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까지 그 소비자한테 드릴 수 있는 그런 AR 기술을 사용하는 전 세계 최초 solar 에너지 아이템을 소개하는 회사가 바로 GPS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것도 발표했는데 한국 분들은 워낙 이렇게 좋은 일들이 항상 많으셨어서 익숙하셔서 뭐 이렇게 표정을 보니까는 뭐 그렇게 막 이렇게 에너지가 up이 되신 거 분들도 있는데 아니신 분들도 있고 마스크들을 쓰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웃고 계신 건지, 왜 한국은 없고 미국만 있는 거를 저렇게 얘기를 자세하게 하는지, 배 아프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나도 미국 가서 사업을 하라고 하는 건지 그런 눈빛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 아무튼 중요한 건 한번 여쭤볼게요. 나는 내 팀은 절대로 한국 외에는 미국에서는 사업자가 한 명도 안 나고 한국에서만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아무도 없을 거 아니에요. 내가 한국에서 사업하다 보면 나도 미국에 파트너 좀 생겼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지금 김청일 사장님 보시면서 봉성훈 사장님, 뭐 애니킴 사장님, 김경호 사장님 엄청 부러우신, 안 부러우세요? <laughs> 나는 못 가는데 막 가시고 <laughs> 그냥 연결되고 연결되고 연결됐는데 막 미국 팀이 생기시고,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나도 그냥 내가 그냥 대전에서 열심히 사업했는데, 대구에서 열심히 사업했는데, 부산에서 열심히 사업했는데, 서울에서 열심히 사업했는데, 소개된 사람, 소개된 사람, 소개된 사람 통해서 나도 미국에 좀 팀 좀 생겼으면 좋겠다. 빨리 하세요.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왠지 아세요? 이번 태양열 에너지 이거 시작하면 난리 날 겁니다. 고객 한 명이 2,000에서 5,000 BV고, 아니 지금 내는 전기세를 10%, 20%를 DC를 내주고 AR로 지붕에 어떻게 생겨 먹을 건지 사진까지 찍어가지고 기술로 보여준다는데 그걸 누가 안 합니까? 보여주면 다 합니다. 이거 이번에 출시하면 어마어마한 또 에너지, 그 모멘텀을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만든다고 했네요. 에너지도 만들긴 하는데 그 에너지 말고 사업하는 에너지가 생기는 엄청난 모멘텀이 생길 태양열 에너지, solar energy 아이템 이번에 곧 출시하게 될 거고요. 다음 달부터 베타로 미국의 한 2개 도시에 저희 사업자분들이 좀 많이 계신 2개 도시에서 저희가 먼저 testing 좀 해서 한두 달 정도 익숙해지면 이제 연초에 정식 오픈을 도시별로 하나씩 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태양열 에너지 너무 좋죠. 앞으로는 이제 해를 볼 때마다 눈부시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해를 볼 때마다 열심히 일해주고 있어서 참 고맙다. 네가 계속 태양열을 저렇게 해주고 있어서 우리가 5,000 BV를 받고 있으니까는 계속 좀 열심히 해줘라 하면서 더 기분 좋게 해를 보시.